때는 육백사십오 년 수나라 이후에 세워진 당나라는 수나라와 마찬가지로 고구려 공격에 열을 올렸습니다.
아이고 장군!
무슨 일이요?
당, 당의 군대가
안시성까지 왔단 말이냐?
요동지역 성들이 다 무너졌고 안시성까지 온 거라면서요. 대군이에요, 대군!
장군, 우리가 힘을 보태겠슈.
암만 별 볼일 없지나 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힘껏 것슈. 오, 그래 주시겠소? 고맙소. 우리 다 같이 함께 싸워 이깁시다. 다들 화이팅 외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병사와 백성들은 틈날 때마다 흙과 돌을 다져 성을 쌓았어요. 산성 안에는 우물과 저장 창고가 있어 오래 버틸 수 있었죠.
아이고 배야. 언, 안시성이 너무 언덕 위에 있어서 공격이 어렵습니다. 게다가 게다가 그 이제까지의 전쟁으로 포차가 많이 망가졌대요.
음, 그럼 저 언덕보다 높은 토성을 쌓아서 공격한다.
아, 따마 약간 삽질 같은데.
그래, 삽질을 해서라도 고구려 놈들을 쳐부순다. 실시!
실시!
두 달 동안 흙을 쌓던 오십만 명의 당나라 병사들은 안시성보다 높은 토성을 완성했어요.
좋았어, 공격한다!
하지만 오히려 당나라 군사들은 고구려 군사들에게 토성을 빼앗기고 말았어요.
토성을 빼앗아! 토성을 빼앗자!
아이고 배야, 토성이 빼앗기고 말았습니다요.
이런 모지리들! 두 달 동안 쌓은 성인데!
이제 집에 갑시다, 폐하. 날도 추워지고.
그게 뭔 소리야!
수령도. 아이고 황제 폐하, 음, 식량이 바닥을 보이는 데다가 군사들이 군사들이 추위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문화다!
더 이상 전쟁은 무리입니다.
문화다! 내가 직접 하는데 에이! 당나라군 생각해요!
아!
그렇게 퇴각하는 당나라 군을 또 공격하고 고구려 군은 승리를 거둔 전투 바로 안시성 싸움입니다.
승리다! 승리다!
승리다!
승리다! 승리다!
지금까지 아, 지금까지 안시성 전투의
안효원, 정서연, 정지율,
장민영, 안예준,
차정민,
임한결, 신승우,
전지훈
였습니다. 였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